음, 도트 블라우스가 나왔는데 세일러 블라우스예요. 이건 색상이 요번에 여러분 이거 너무 이제 익숙하실 거예요. 몇 주째 제가 원피스, 블라우스, 요번 주엔 블라우스, 블라우스는 처음인 것 같은데 바지하고 그다음 원피스하고 꽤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거는 베이지 색상, 베이지 색상, 얘는 블랙 색상. 지금 햇빛이 또 살짝 났네요. 블랙 색상이고, 음, 베이지에는 제가 블랙으로 같이 코디를 했어요. 베이지, 어, 좀 이따가 보여드리는데 또 블랙하고 베이지하고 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코디하셔도 되고, 그리고 베이지에다가 블랙 같이 코디하셔도 클로스에서 이렇게 코디하시면 되게 또 잘 어울리는 색감이에요. 얘도 보시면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나왔고 소매통도 꽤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소매통 맞으시다면 팔십팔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사이즈도 꽤 넉넉하고 린넨 백 퍼센트고요. 또 귀여운 게 뒤에가 또 세일러 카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일러 카라 좋아하시는 분들 또 매니아층 있잖아요. 세일러 카라 어울리면 진짜 잘 어울, 잘 어울리는 분들은 너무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트임이 여기까지 되어 있는데 앞에 고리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고 벗기 편하고 밑에 보면은 음, 기장이 네, 옆 밑에 보면 옆 트임이, 예, 기장이 언밸런스인 줄 알아, 아니, 아니네요. 언밸런스 아니에요. <laughs> 옆에 트임이 이 정도 있어서 활동성도 편하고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는 디자인, 세일러 카라 디자인인데 원단이 도트가 전체적으로 프린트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밋밋해 보이지 않고 되게 귀여운 세일러 디자인의 도트 무늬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귀여운 느낌의 블라우스입니다. 기장도 꽤 넉넉하게 깁니다. 여러분 짧지 않고 그래서 무난하게 편안하게 데일리 아이템으로 잘 입어질 제품이에요. 또 시원하게 린넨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다가 반팔이어가지고 편안하게 손이 잘 갈 제품인데 이 제품은 삼십칠 번 블라우스로 칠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이 블라우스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이 블라우스 린넨하고 레이온하고 스판이 섞여져 있거든요. 근데, 어, 스판이 이 퍼센트 섞여 있다고 하는데 성분표에는 이 퍼센트 섞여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스판성이 없어요. <laughs> 스판이 없어요. <laughs> 왜 성분표에는 이 퍼센트의 스판이 들어가 있는데 성, 어, 스판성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스판성이 없어요, 여러분. 근데 약간 살짝 광택이 나요. 레이온이 들어가서 그런지 레이온이 육십칠 퍼센트 들어갔거든요. 린넨은 삼십일 퍼센트 들어갔고 그래서 살짝 광택이 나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얘는 네이비 색상, 네이비 색상이고 얘는 베이지, 베이지 색상입니다. 비침이 꽤 있고 그리고 베이지 일단 디테일 컬러 보여드릴게요. 네, 거의 얘는 색상이 잘 잡히진 지금 않는데 색상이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디테일 포인트가 뒤에도 있는데 얘가 살짝 광택이 나는데, 여러분 제가 이게 딱 봤을 때 처음에 레이온이 이렇게 많이 섞여 있는지 몰랐어요. 물론 레이온이 많이 섞여서 시원하긴 한데 어, 딱 느낌이 살짝 광택이 있긴 하지만 되게 린넨 느낌이 많이 나요. 그 정도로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그만큼 시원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원단 터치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레이온도 물론 엄청 시원하지만 약간 린넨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느낌의 원, 레이온이 섞인 제품이어서 시원한 감이 되게 많고 찰랑찰랑해서 레이온도 물론 시원하지만 그렇게 되게 차가운 느낌, 쿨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소매는 살짝 이 정도 기장이 있고 아무래도 꽤 넉넉해서 사이즈도 꽤 넉넉하죠. 목파임도 적당하고 그래 시원하게 적당하고 그래서 얘는 팔십팔까지 가능하시고요. 뒤에 보면은 뒤트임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뒤트임이 있는데 여기에 세 군데 고리 단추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저 바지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데 한 벌로 이렇게 코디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뒤트임 이거 도대체 안에 이너를 뭐 입을까 했는데 모델 입어 입는 거 보고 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허리가 한 이 정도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살이 보여도 살짝 이 정도밖에 안 보이고요. 이 부분이 잘 안 벌려져요. <laughs> 디자인은 얼마나 옷을 잘 만든, 이게 살짝 이렇게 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벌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안에 진짜 브래지어만 입고 입으셔도 이게 벌어짐이 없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론 활동하실 때 이렇게 벌어질 수도 있지만은 이게 루즈핏으로 약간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질 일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안에 물론 메리야스 탑 입고 입으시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하지만 그래 브라자만 하시 브래지어 <laughs> 브라자 브래지어만 하시고 하셔도 이게 트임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은 이상은 안 보인다는 거. 디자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옷이 잘 만들어져서 이렇게 살짝 랩이어가지고 걱정, 이 트임 있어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그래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어, 네이비하고 한 벌로 입으셔도 이렇게 한 벌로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얘는 블랙하고 베이지하고 이렇게 입으셔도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되게 시원한 camisole 블라우스, 되게 고급스럽고 광택이 살짝 있고 그리고 살짝 어, 쿨한 느낌의 또 그런 소재여가지고 너무너무 시원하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고급스럽게 단정하게 어디 외출복으로도 괜찮은 데일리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저희가 칠십오 번 camisole로 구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베이지하고 네이비하고 또 저렇게 잘 어울리고 베이지하고 블랙하고도 잘 어울려요. 물론 이 베이지 제가 다른 색 바지하고도 코디해서 그때 보여드리긴 할 텐데, 네, 지금 이 제품은 그렇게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어, 이 블라우스 잔잔한 플라워 패턴, 어, camisole, 잔잔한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는 camisole하고 이 바지하고 같이 코디를 했는데 네이비가 저 바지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는 레이온하고 면하고 섞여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한 감촉으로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잔잔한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면이 칠십 퍼센트, 린-, 레이온이 삼십 퍼센트, 어, 혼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얘도 쿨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베이지는 비침이 이 정도 있어요. 어, 디테일 컬러 보여드리면 네이비는 제가 보여드리긴 한데 잘 보여드리면 베이지는 지금 거의 백 퍼센트 디테일 컬러하고 실물 색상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네이비 컬러예요. 어, 네이비도 플라워 패턴이 있어서 예, 잘 보이네요. 예, 비침이 이 정도 있는데 플라워 패턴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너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보면 암홀이 꽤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얘도 암홀이 맞으시다면 팔십팔까지 가능하시고 전체적인 품은 꽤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밑에 허리 부분이 U자식으로 곡선으로 셔링이 밑에 들어가게, 절개선 밑에 셔링이 들어가게 되는데 앞뒤로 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귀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기장도 짧지 않고 적당하게 길어가지고 하의, 스커트, 바지 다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레이온이 섞여가지고 되게 시원하고 얇고 가볍고 엄청 가볍거든요. 몸에 피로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래서 여름 한여름까지 정말 시원하게 잘 입어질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저희가 칠십칠 번 camisole로 사만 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정말 코디 많이 했죠. 저거하고 <clears throat> 티셔츠. 어, 이거 제가 민트하고 이렇게 같이 코디를 했어요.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코디가 되겠는데 얘는 색상이 아이보리빛하고 음, 크림이라고 저희가 한 것 같아요. 민트하고 두 가지 컬러인데 앞에 십자수 같은 자수가 들어간 게 포인트예요. 네, 얘 조금 어둡게 나왔는데 실물 색상은 이렇게 되고요. 보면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나왔고 암홀도 꽤 깊게 파였어요. 그래서 얘도 이 부분이 맞으시다면 팔십팔까지 충분히 맞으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기 보면 목도 적당하게 너무 짧지도 않아도 너무 깊지도 않게 적당하게 파여가지고 또 편안한 목 라운드고 기장감도 꽤 적당하게 긴 제품이에요. 약간 반하프 정도여가지고 활동성도 되게 편안하시고 옆에 또 이렇게 옆 트임이 있어가지고 활동성이 편안합니다. 뒤에는 되게 깔끔하게 그냥 solid로 되어 있는데 앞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수가 들어갔는데 이 자수가 또 십자수 느낌이 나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유니크한 티셔츠예요. 색상은 민트 색상은 디테일 컬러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수가 되게 고급스럽죠, 여러분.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camisole이에요. 한여름까지 잘 입어주실 제품이고, 이것도 면이, 어, 톡톡한 면이 아주 얇진 않거든요. 그래서 세탁 후에 크게 변형은 없을 것 같아요. 라빠도 이렇게, 어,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더블 스티, 어, 스티치를 줘가지고 마무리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칠십사 번 캐-, camisole로 사만 칠천육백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지 색상 바지하고 정말 많은 색상의 많은 <laughs> 상의를 네, 저희가 코디를 했는데, 블랙은, 블랙 바지는 저희가, 음, 아까 보여드렸던 네, 이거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블랙 바지는 저희가 이 camisole하고도 했었고, 이 camisole 저 다른 바지, 베이지 바지, 롱 바지하고도 했는데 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거 camisole 칠십오 번 camisole로 저희가 이거는 구만 삼천오백 원 린넨 레이온 스판이 혼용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거는 린넨 백 퍼센트 도트 무늬 블라우스 삼십칠 번 블라우스로 칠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블랙 바지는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이 베이지 바지, 베이지 블라우스를 저희가 음, 이 바지에 코디를 해봤어요. 이 바지 중국 제품의 바지인데 약간 와이드 핏으로 나와 있어서, 어, 되게 예쁜 제품이에요. 이게 사이즈 팔십팔까지 맞으시는데 제가 요 오 번에는 와이드 핏 린넨 바지를 몇 개를 했었거든요. 근데 품절이 또 너무 금방 돼서 아쉬운 제품도 있었는데 린넨 와이드 핏이 생각보다 잘 없었는데 올해는 제가 제 눈에 좀 보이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와이드 핏 린넨 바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상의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이 메리제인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이런 와이드 핏이. 아, 이거 저도 하나 사고 싶네요. 어제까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laughs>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얘가 보면은 매력적인 게 앞에가 이렇게 랩식으로 핀턱이 되어 있어요. 뒤에는 핀턱이 없는데 앞에는 이렇게 랩식으로 핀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와이드 핏을 이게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에 사이드 포켓이 되어 있고 허리는 앞뒤로 고무 밴딩이고 허벅지는 물론 넓게 이렇게 와이드하게 나왔지만 엉덩이 사이즈도 꽤 넉넉하게 나왔거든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잖아요. 린넨 바지는 많이 여유로워야지 이런데 미어짐이 좀 덜하다고. 여기 양쪽에 또 그래서 저희가 조금 넓어도 허리나 이런 거 보고 제가 통통 육십육까지만 맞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린넨 바지가 미어짐 때문에 또 걱정이 있거든요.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핏이 이렇게 와이드 핏으로 너무너무 넉넉하게 예쁘게 나온 제품이고, 밑단도 보면은 이렇게 한번 롤업해서 입을 수 있게 단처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물론 얘도 풀어서 입으셔도 상관은 없으시지만 이렇게 접어서 입었을 때 안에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또 이 부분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 중국 제품이고 비침이 꽤 이 정도 있어서 여러분 안에 저희가 말씀드린 반바지 저거 와이, 어, 속바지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진짜 많이 팔렸거든요. 네, 그래서 속바지 입으시고 입으시면은 또 시원하게 여름까지 잘 입어질 제품이고 중국 제품이라는 거. 근데 오십육 번 바지 오만 육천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백 퍼센트 린넨 제품입니다. 이렇게 이 블라우스하고 같이 코디를 해도 멋스럽게 루즈 핏으로 또 연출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저희가 티셔츠 같이 또 코디를 해봤어요. 이 제품은 면 제품인데 앞에 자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색상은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음, 화이트하고 네이비하고 그린 색깔. 그린 색상은 컬러풀에서 또 포인트 컬러로 좋은 제품인데 화이트 컬러, 화이트는 앞에 보면 자수가 핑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백화이트예요. 백화이트고 안 잡히네요. 백화이트고 비침은 화이트는 이 정도 있어요. 그린다, 근데 그린하고 네이비는 비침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고 앞에 네이비는 아이보리빛으로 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이거 화이트 어차피 제가 이건 디테일 설명. 그리고 그린은 네이비 색상으로 네, 그린 네이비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 이것도, 이것도 노란빛이 되거든요. 여기서 노란빛이 빠진 색깔로 보면 되는데 약간 올리브빛이 나는 그린으로 보시면 돼요. 어, 백 퍼센트 면 제품인데 면이 되게 톡톡하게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세탁 후에도 변형이 크게 없을 제품인데 여기 자수 포인트가 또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느낌이 드는데 어깨가 꽤 넓게 나온 드롭 어깨예요. 그래서 어깨가 처져서 이렇게 되니까 활동성도 편하고 소매통이 이 정도 되는데 팔팔이신 분들은 신축성이 있어, 있고 또 어깨가 드롭 어깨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여기 소매통 확인하시면 팔팔까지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제품입니다. 뒤에도 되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입는 데일리 아이템으로 되게 손이 잘 갈 제품이에요. 면도 꽤 톡톡해서 입었을 때 착용감도 너무너무 몸에 터치감도 좋고요. 몸에 보면, 목에 보면 라운드 라빠도 되게 좁고 깔끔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이에요. 근데 이런 제품들이 또 데일리 아이템으로 손쉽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어, 기장도 반하프 기장이라서 어, 스커트 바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색상은 네이비, 그 다음에 백화이트, 그 다음에 저렇게 포인트로 입기 좋은 그린 색상 해가지고 세 가지 컬러로 나왔고, 이 제품은 저희가 팔십삼 번 티셔츠로 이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던 나시, camisole. 음, 음, 음. 이게 베이지하고 화이트하고 그리고 블랙하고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요. 제가 이거는 블랙하고 이렇게 코디를 해봤어요. 베이지하고 이렇게 단품으로만 입으셔도 저 바지가 이런 나시하고도 또 잘 어울려서 저렇게 코디를 해봤거든요. 얘는 암홀이 꽤 깊게 나왔는데, 어, 어깨 부분이 많이 넓지는 않아요. 근데 보면은 이 부분이 꽤 넉넉하게 사이즈가 나와서 얘도 가능하면 이, 어, 가슴 단면 이게, 어, 제가 봤을 때는 팔십팔도 맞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칠십칠은 물론, 예, 무난하게 맞으시고 팔십팔이신 분들은 사이즈 한 번만 확인하시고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이 꽤 넉넉하게 나오긴 했어요. 왜냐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셔링이 잡혀가지고, 그리고 암홀도 꽤 넉넉하게 나와서 팔십팔까지는 맞으실 것 같은데 무난하게는 칠십칠까지 맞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백화이트, 화이트 앞에 보면은 근데 레이스가 약간 색감 차이가 살짝 나요. 예, 아이보리 빛이 돌고 백화이트, 그리고 얘는 내추럴 베이지. 얘도 앞에 보면은 레이스가 살짝 아이보리 빛이 나서 네, 내추럴 베이지 색상, 그리고, 어, 레이스가 약간 로즈 무늬로 들어가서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얘는 블랙 색상, 네, 블랙 색상인데, 음, 단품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고, 아, 위에 아우터 입으셔도 되는데 여름에 이렇게 입으셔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인데, 얘 앞에는 레이스가 이렇게 네크라인을 둘러서, 어, 스퀘어 느낌으로 들어가가지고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의 레이스, 어, 레이스 camisole입니다. 아, 옆에 보면은 암홀도 꽤 이렇게 깊게 되어 있고 이 네크라인 밑으로 셔링이 이렇게 잡혀졌어요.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심플하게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안에 단품으로 입으셔도 이 레이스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아, 위에 아우터 입으셔도 괜찮고, 근데 기장도 짧지 않아요. 꽤 넉넉하게, 어, 하프 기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길게 나와가지고 단품으로 입으시는데 전혀 손색이 없고, 앞에 이 부분도 여성스러워가지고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좀 다른 거하고 차별화되는 그런 레이스 낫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칠십구 번 camisole로 사만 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색상은 화이트, 베이지, 그 다음 블랙. 블랙은 저렇게 단품으로 입으셔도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오늘 저희가 소개는 여기까지 시켜드렸고요. 어, 오늘이 어제보다 제가 <laughs> 매끄럽게 방송이 된 거, 이렇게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어제는 제가 진짜, 아, 다시 듣고 싶지는 않는, 한, 않는 그런, 하여튼 좀 많이 아팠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거는 진짜, 예, 좀 속상하긴 하지만, 예, 이미 지나간 거 어쩔 수 없고, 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소개를 시켜드리고, 여름 제품이 점점 어, 다음 주, 다다음 주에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래도 예쁜 상품도 제가 최대한 끌어모아서, 끌어모아서 또 설명을 해드리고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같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